예, 여기는 전남고흥 해창만의 세동지고요. 하늘 보십시오. 아, 예술입니다. 예쁘죠? 예, 요런 등지구, 예, 세동지, 탑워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남고흥 해창만 세동지의 탑워터 공략하러 갔고요. 7월 마지막 주말입니다. 끝내주죠. 오늘은 예, 누구나 쉽게 낮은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예, 자라스푹입니다. 예, 보셨죠? 못 물었습니다. 예, 또 물었죠? 예, 물었습니다. 탑워터고요. 자라스푹입니다. 가격 때문에 사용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탑워터. 요 자라스푹 가성비 최고입니다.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한번 테스트금 알려드리려고, 예, 요거 이제 14g짜리입니다. 이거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쳤습니다. 자라스푹이고요. 예. 대부분 이제 여름 탑워터 막 비싼 2, 3만원 이상의 빅베이트들 막 이런 것도 사용하시는데, 제가 사용해 본 경험에 의하면은 가성비는 최고입니다. 예. 자라스푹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예. 자라스푹입니다. 이게 굉장히 반응이, 보통 이제 탑워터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라스푹입니다. 예, 쳤는데 못 물었습니다. 예, 쳤죠?
자기만한 걸 물고 나왔네요. 여기 보십시오. 자기만한 걸 물고 나왔습니다. 이게 굉장히 자라스푹이 좋습니다. 네. 자연스럽죠? 예, 세동지 7월 말이고요. 이번에 어마어마한 비가 왔었죠. 소나기 같은 장마, 예, 흔적입니다. 이게 제방 쪽으로 다 지금 쓸려와가지고, 예, 어마어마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수초들 이렇게 보면은 수초 쪽은 던지면은 바늘에 노출되어 있으니까 걸리겠죠, 이게. 이런데 오픈 포켓 잘 보셔가지고 이런데 공략하시면은, 예, 포인트 선정하실 때 어디에 던져야 되느냐 이런 거 고민 많이 하시는데, 사이드 쪽은 좋고요. 사이드 쪽 보통 이제 여름에 수심 너무 낮으면 힘들지만, 이른 아침 같은 경우에 많이 붙어 있거든요. 뭐 이제 베이트 피시가 기본적으로 달라붙기 때문에 그거 먹기 위해서. 근데 이렇게 수초들이 올라오면은 걸림이 있기 때문에 힘듭니다. 그러면 센터 쪽으로 가셔가지고 저렇게 이제 수초들 잠깐 물 위에 떠 있는 곳, 사이드 이런 데 공략하시면은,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수초가 없지만 나무 밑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습니다. 살짝만 움직여도 벌레가 떨어져서, 예, 보셨죠? 벌레가 떨어져서 움직인다고 배스는 생각하는 거죠, 이게. 이런 데도 꼭 공략하시고요. 처음에 수초가 굉장히, 예, 탑워터 초기에는 굉장히 좋았죠. 근데 이 수초가 물 위로 올라오면서 방해가 되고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예, 가운데 쪽에 이렇게 마름들 이 떠 있는 곳, 그런데 공략하시면 좋고요. 사이드 쪽은 걸리게 되면 액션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저수지 같은 데 보면 저렇게 산 밑에 접근성이 힘든 곳, 예. 그런 데는, 저런 데는 이제 수초에 숨어 있는 게 아니라 물 밑에는 이미 수초가 있습니다. 있다가 뭔가가 툭 떨어지는 순간에, 예, 무는 거죠, 이게. 자라스푹이고요. 가성비 아주 좋은 탑워터 중에 하나입니다. 좀 사이드에 붙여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에서 떨어졌다 뭔가, 예. 나무에 가리는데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천천히. 예, 보셨죠? 똑같은 경우입니다. 예, 먼저 설명했듯이 나무 옆이고요, 아래고요. 예. 그러니까 방금 잡았던 한 마리만 있다라는 건 아니죠. 예, 또 있다라는 거고요. 증명이 됐고요. 연기력은, 예, 자라스푹, 예.
비싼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 예, 이렇게 저렴한 거. 사실 이게 또 저렴한 게 아니죠. 하지만 다른 거에 비하면 요즘 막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몇만 원씩. 예. 하지만 이렇게 자라스푹, 예, 은색 사용하시면 좋고, 예전에 한번 폭풍처럼 몰아섰습니다. 요거 완전 실버 색깔이요. 왜냐면은 그게 이제 물론 이제 많이 사용해서 잘 잡는 경우도 있지만, 사용하다 보면은 많이 사용하니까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고요. 그리고 눈으로 보면은 워킹더독이 빙어처럼 반짝반짝반짝 은색이 쫙 보이거든요, 이게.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은색이 굉장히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무게 맞게 선택해서 사용하시고요. 예, BASSCAMP입니다. 안녕하시죠? 이제 예전에 초창기에 topwater가 먹힐 때는 제방 쪽에서 베이트 피시, 예, 그걸 먹기 위해서 배스들이 달라붙는 거죠, 이게 시즌에. 그러면 이제 루어를 던지면은 topwater를 공략해서 잡을 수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시즌이 좀 더 깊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수초들이 이렇게 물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바늘이 오픈되어 있는 topwater나 이런 채비들은 액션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잡기가 힘들죠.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도 수초들이 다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죠, 이게. 그리고 개구리풀이 생기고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 오픈 바늘이 힘들어지고 no sinker나 buzzing이나 frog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제 시즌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무작정 아무 때나 던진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필드의 상황이 바뀌면서 채비도 같이, 예, 맞게 변화가 오는 겁니다, 이게. 여기 세동지인데 수초가 올라왔기 때문에 힘들었고, 오픈되어 있는 데 중에 멀리 보이면은 수초들이 있죠. 이제 이런 데 공략하시면은 좋습니다. 대신에 사이드에서 빠르게 막 잡던 시즌은 이제 좀 지난 거죠, 이게. 그런 것들을 필드를 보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A 저수지, A 포인트는 무조건 이거다, 이런 것들은 옳지 않습니다. 그리고 확률적으로 떨어지고요. 물론 한두 마리 나오는 걸 가지고 아직도 통해 이런다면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여러 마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패턴이나 채비들은 그때그때 보셔가지고 필드를 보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소개시켜드렸던, 왜냐면은 보셨나요? 먹이 사냥했습니다. 예, 이런 것들 비싸고 좋은 것들, 액션 좋은 것들 사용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들이 이제 많이 어렵죠. angler들이 이거저거 많이 쓰다 보면은. 그래서 제가 사용했던 것들, 그 다음에 많은 angler들이 사용했던 것들 중에 가성비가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많이 들어있습니다. 릴도 그렇고 로드도 그렇고요. 탑워터 루어 중에 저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자라스푹, 해돈에서 만든 건데요. 검색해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떠 있습니다. 오래된 루어니까요. 요거 선택하셔가지고 탑워터 입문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수초가 있는 사이드도 굉장히 좋은 탑워터 포인트입니다.
특히 이렇게, 예, 수초 볼록 튀어나온 데 올 때 보셨죠? 그런 데는 거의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라스푹이고요. 예. 숨어 있다가 먹이 사냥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지나가는, 예, 배스들을 치는 겁니다. 예, 자라스푹이고요. 세동지 자주 오시는 분들은, 예, 어딘지 아마 금방 아실 겁니다. 이렇게. 예. 보이시나요? 저렇게 사이드, 탑워터, 요런 데 이렇게 공략하시는 겁니다. 왼쪽도 한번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초 옆으로, 예, 이렇게 수초까지 던지시고요. 기다리고, 이렇게 수초가 있는데 옆에 오픈되어 있다고 그러면은 먹이 사냥을 하고요. 그럼 거의 100%입니다. 예. 수초, 예, 갈 때는 지나올 때 항상, 예, 보셨죠? 기다리십시오. 바늘을 못 쳤습니다. 그리고 다시 액션 주고요. 예, 이렇게 바늘에 물리지 않으면은 다시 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쉽죠? 탑워터. 자라스푹이고요. 예, 저렴한 탑워터 스틱 베이트이기 때문에 많이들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일부러 좀 그냥 얘기하면은 또 설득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일부러 가지고 와서 이번에, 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예, 자라스푹 해둔 거고요. 요렇게 요런 포인트들만 사실은 모든 배스 낚시는 포인트가 8, 90%입니다. 아무리 유명한 프로 미국의 뭐 내노라는 선수들도 배스가 없는 좋지 않은 포인트 와서 백날 화려한 액션 해봐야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먼저 포인트 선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집에서 액션 연습, 캐스팅 연습 하셔가지고 공략하시면은, 예, 웬만하면은 다 손맛 볼 수 있습니다. 예, 3m고요. 쳤습니다. 탑워터고요. 이렇게 3m 접근이 힘든 곳들은 거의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수초가 있고요. 자, 자라스푹 이제 구입하셔야죠. 아직 한 번도 탑워터 스틱베이트 워킹더독 안 하신 분들은, 예, 저렴합니다. 가격 저렴하고 액션 잘 나오고, 예, 가성비 정말 좋은, 예. 자라스푹, 올여름에는 자라스푹이고요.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강추드립니다.